안녕하세요, 테르입니다. 오늘은 신규 토벌 아지마나크에 대해 공략을 해보려고 합니다. 연습 겸 해서 11단까지 클리어 해봤는데 기존 토벌 보스들과는 다른 기믹을 가지고 있어서 조금은 색다른 공략법이 필요하더라고요. 자세한 사항은 토벌을 돌면서 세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토벌을 돌아보겠습니다. 네, 전열은 찰스가 서고 양옆에 마이즐과 메루리, 그리고 후열에 벨로나가 섰습니다. 정돈된 형태의 파티 구성은 아니고 제가 육성한 영웅 중에서 가장 토벌에 적합한 친구들로 일단 데려왔습니다. 네, 메루리의 해제 스킬이 중요하기 때문에 우선은 자동을 꺼놓고요. 쫄 구간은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다만 쫄들의 공격력이 생각보다 강해서 딜러가 점사를 당하면 죽기도 하더라고요. 그 외에는 특별히 어려운 상황이 없기 때문에 일반적인 토벌을 하듯이 1라운드는 무난히 넘어갈 수 있습니다. 네, 찰스 3스 데미지가 잘 바뀌었고요. 네, 보스 앞까지 왔습니다. 보스는 처음에 시작할 때 쫄들을 소환하는데 이 쫄들을 빠르게 점사를 해야 됩니다. 이 쫄들이 살아있을 경우에 끈질긴 생명력처럼 아지마누스 주시자가 있을 경우에는 받는 피해가 80%가 감소를 하고, 여기 보시면 단일 공격의 피해가 80% 감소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광역 딜러가 꼭 있어야 해요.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 폭발하는 힘, 그래서 아지마눔한테 4회 피격마다 광폭화가 발생하는데 광폭화는 총 4단계까지 진행돼서 공격력, 방어력, 속도가 크게 상승합니다. 이게 1, 2단계까지는 그럭저럭 버틸만 한데 3단계부터는 이 데미지가 너무 크게 증가하고 속도와 방어력이 높게 증가해서 클리어가 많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빠르게 광폭화를 해제해줘야 합니다. 따라서 아지마나크 공략의 핵심은 광역 딜러와 강화 해제 혹은 강화 불가 영웅이 되겠습니다. 키 영웅은 아래에 이렇게 자막을 넣어 드릴 텐데 전직 리코리스가 좋아 보이고, 그리고 바사르랑 찰스, 유피네, 이세리아 등이 딜러로서 적합하고 힐러로서는 린과 타마린느가 좋아 보입니다. 이엘라의 바이올린 있으시면은 테네브리아와 메르세데스 등의 광역 마도사 딜러도 좋아 보이네요. 네, 방금 전에 하나 찰스가 해제를 했고요. 네, 메루리가 찰스가 강화를 못했을 경우 대비해서 이렇게 저는 스킬을 꺼서 공략을 하는 편입니다.
저는 광역 딜러가 육성이 많이 안 돼 있어서 이렇게 급할 때는 신수를 써서 이렇게 클리어합니다. 광폭화가 1, 2단계까지는 맞을만 해서 해제만 잘 되면은 보스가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다만 신규 기믹을 가진 보스이기 때문에 추천 영웅 육성이 덜 돼 있다면은 신규 영웅 육성이 필요로 하겠네요. 전반적인 스펙은 기존의 와이번이나 골렘 등에서 어느 정도 파밍을 하셨다면은 크게 어려움 없이 잡을 수 있는 수준입니다. 크게 어려움 없이 잡고 있고요. 여기 보시는 이 광폭화가 단계별로 증가하는데 3단계 이상부터는 너무 어려워져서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기회 있을 때마다 해제를 해야 됩니다. 해제러를 한 명 육성할 경우에는 간혹 빗나감이나 저항이 뜨면은 대책이 없어서 파티 중에 해제를 할 수 있는 영웅 2명 정도가 필요하더라고요. 찰스가 1스, 2스 연결해서 방금 광폭화를 해제했고요. 또 다른 기믹으로 여기 자신의 피격 후 약화 효과가 3개 이상일 경우에는 3개 이상일 경우에는 약화 효과를 전부 해제하는 기믹이 있는데 약화 효과를 덕지덕지 가지고 있는 우리 헤이스트나 세크레트 이런 친구들은 파티를 구성하기 조금 어렵고, 반대로 적을 공격하고 대상이 강화 효과가 3개 이상일 경우에는 이 필살기 죽음의 덫을 바로 연속으로 사용해서 마찬가지로 아군 파티 중에 버프를 굉장히 많이 쓰는 DNA 같은 친구들을 데리고 오면은 바로 1스, 3스가 연계돼가지고 좀 곤란한 상황이 자주 발생합니다. 크게 무리 없이 잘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나중에 자동을 위해서라면은 광역 딜러가 육성이 돼야 되고, 자동 지금처럼 보시는 것처럼 육성이 좀 덜 돼 있으면은 저처럼 반수동으로 느낌으로 조작을 해주셔야겠네요. 잡았고, 전투 결과를 보면은 전반적으로 고르게 나왔는데 역시 앞에서 탱과 딜을 해주는 찰스가 MVP를 받았습니다. 생각보다 준비만 잘 돼 있으면은 크게 어려움 없이 잡을 수 있는데 영웅들의 스펙을 잠깐 소개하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찰스 흡치를 해서 이 정도 수준이고요. 같이 갔던 마이즐, 이 정도 수준입니다. 그리고 매사냥꾼 크루리는 이 정도 스펙이고요. 엄청 위에 있는 벨로나는 이 정도 수준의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공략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신규 토벌 아지마나크 재미도 있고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습니다. 네, 한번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모두들 즐거운 에픽세븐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